네, 안녕하세요. 롤리폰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새로 찾은 이 아닌 제가 원래 몰랐던 기술인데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비트박스 기술이 있어요. 이게 다들 궁금해하더라고요. 제 친구들도. 그래서 오늘은 그거 알려드릴 건데 어, 먼저 어, 스네어 하는 식으로 먼저 입을 해줍니다. 윗입술이 아니, 아랫입술을 덮죠. 제가 스네어가 아직 숙달은 안 돼서 이런 소리가 나요. 여기에서 빨아들이면서 혀를 떠는, 그러니까 살짝 롤링을 빨아들이면서 하면, 하시면 돼요. 소리는 이런 건데 연계기로 하면 살짝 쓰는 곳은 이런 식인데 뒤에 림샷을 붙여주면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마무리하실 수 있고요. <clears throat> 되게 좋은 건데 이게 되게 쉬워요. 되게 쉬운데 많이 연습하시면 돼요. 소리가 잘 안 나실 거예요, 처음엔. 입이 뻑뻑, 뻑뻑해도 잘 안 돼요. 그렇다고 입에 침이 살짝 너무 많아도 안 되고 물기가 너무 많아도 안 돼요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롤링을 빨아들이는 식으로 하시면 돼요. 이거를 많이 하시다 보면 나름 소리가 도와, 좋아지는데 그걸로 연기하시면 돼요. <coughs> 이런 식으로 하다가 입에 있는 침이 그 삼켜질 수도 있거든요. 그때 목 아픈데 그거 조심하시고요. 구독!